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엄준입니다. 삼성의 언팩 행사가 8월 11일 오후 11시에 열리게 될 예정인데요. 이번 언팩 행사에서 공개될 4가지 제품에 대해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갤럭시 Z 폴드 3입니다. Z 폴드 시리즈는 삼성의 대표적인 폴더블 라인업인데요. 벌써 세 번째 제품입니다. 간단히 스펙부터 살펴보면 6.2인치 커버 디스플레이와 7.6인치 메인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고 스냅드래곤 888에 램은 모델에 따라 12GB와 16GB가 들어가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카메라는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될 예정이고 특별한 점으로는 내부 화면에 삼성 최초로 UDC 카메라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UDC가 들어가게 되면 punch hole이나 노치 같은 화면을 방해하는 요소가 사라지게 돼서 완전한 풀 스크린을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의 이미지 품질 저하나 카메라 부분에 이질감이 느껴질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는데요. 과연 삼성이 UDC를 어떻게 적용시킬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4500mAh의 배터리와 25W 고속 충전이 지원된다고 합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S펜도 드디어 지원이 됩니다. 이제까지 폴드 시리즈에 S펜이 들어가지 않은 이유가 디스플레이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에 이 디스플레이에도 변화가 있다는 부분이 기대가 되고요. 다만 노트처럼 S펜을 수납할 공간은 제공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방수 또한 달라지게 되는데요. 폴더블폰 최초로 IPX8 등급의 방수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화면이 접히는 힌지로 인해 방수가 좀 어려웠는데 이번 Z 폴드3와 Z 플립3에는 모두 IPX8 등급의 방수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X로 표시된 방지는 지원하지 않고요. 8로 표시된 방수는 수심 1.5m에서 30분간 견딜 수 있는 수준입니다. 색상에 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동안 여러가지 정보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나온 언팩 행사 초대장을 보면 여기서 가장 정확한 힌트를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초대장을 보면 그린과 블랙 컬러가 보이는데요. 여기에 화이트 컬러까지 해서 총 3가지 색상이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갤럭시 Z 폴드 3는 전작인 폴드2보다 0.5mm 정도 얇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접었을 때의 두께도 전작보다는 줄어들 전망입니다. 원래 갤럭시 Z 폴드는 접었을 때 중간 부분이 살짝 떴었는데요. 이걸 에어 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접히지 않고 살짝 기울어진 형태로 접혀 있었는데 갤럭시 Z 폴드 3에서는 이 부분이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에어 갭을 최소화시켰기 때문에 접었을 때도 1mm에서 2mm 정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은 전작 대비 약 20% 정도 저렴해진 가격으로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Z 폴드2의 가격이 한국 기준으로는 약 240만원, 미국에서는 1999달러에 출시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약 199만원, 그리고 미국 가격은 약 1700달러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갤럭시 Z 플립 3입니다. Z 플립 3도 마찬가지로 이번 언팩 행사에서 공개될 예정인데요. 이번 Z 플립은 기존과는 상당히 다른 외관을 갖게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얼마 전 공개된 렌더링을 보면 Z 플립 3의 여러가지 달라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기존과는 다르게 투톤 색상으로 디자인이 되었고 외부 화면은 1.9인치로 기존보다는 많이 커진 모습입니다. 내부 화면은 6.7인치로 120Hz 주사율을 지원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칩셋의 경우는 폴드와 마찬가지로 스냅드래곤 888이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엑시노스가 들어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지만 현재까지는 스냅드래곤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저장 공간은 128GB와 256GB로 나오게 될 예정이고요. 램은 8GB가 탑재가 된다고 합니다. 카메라는 기존과 동일하게 듀얼 카메라로 출시될 예정인데요. 렌즈가 좀 많이 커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쉽다고 했던 배터리는 전작과 같은 3300mAh가 들어가게 될 예정입니다. 배터리가 녹는다는 말이 있듯이 좀 우려가 되지만 25W 고속 충전이 지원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어느 정도 배터리 문제를 만회할 수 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컬러는 최초에 유출된 티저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현재까지는 베이지, 그레이, 다크 그린, 그리고 바이올렛 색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 Z 플립도 나라별로 또는 버전별로 여러가지 다른 색상이 나왔던 점을 고려한다면 기본 색상 이외에도 다양한 색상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 기존보다는 20% 정도 다운돼서 나오게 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Z 플립은 160만원 정도의 출시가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한 125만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삼성의 플래그십 가격이랑 좀 비슷한 가격인데 제가 생각할 때는 폴더블폰 치고는 꽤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갤럭시 워치 시리즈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이번 갤럭시 워치 4는 일단 명칭부터 달라지게 될 예정인데요. 기존에는 갤럭시 워치, 갤럭시 워치 액티브로 나왔었는데 이제부터는 갤럭시 워치는 갤럭시 워치 4 클래식, 갤럭시 워치 액티브는 갤럭시 워치 4로 불리게 될 전망입니다. 워치 4 클래식은 상위 라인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클래식의 크기는 42mm, 44mm, 46mm, 갤럭시 워치 4는 40mm와 44mm를 가지게 됩니다. 클래식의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실버로 총 3가지고요. 워치 4의 색상은 블랙, rose gold, dark green, 실버로 총 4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클래식의 디자인을 보면 물리식 회전 베젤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갤럭시 워치 4는 전체적으로 훨씬 더 미니멀해진 느낌이고요. 평평한 옆면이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이번 갤럭시 워치 4는 5기압 방수를 지원하고 밀스펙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밀스펙은 간단하게 말하면 군사등급 내구성을 만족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내구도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고릴라 글래스 DX 플러스가 탑재될 예정이고요. 기존보다는 전체적으로 내구도에 엄청 많이 신경 쓴 모습인데 스크린에 스크래치가 나거나 워치가 잘 고장나거나 하는 문제들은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스펙은 5나노 공정 칩셋인 엑시노스 W920이 들어갈 전망이고요. 램도 기존보다는 0.5GB가 늘어난 1.5GB가 탑재될 전망입니다. 이 칩셋에 인상적인 부분들이 있는데요. 기존보다는 CPU 성능이 25% 정도 빨라졌고 그래픽은 무려 8.8배나 성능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번에 갤럭시 워치는 성능에서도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체지방 측정 기능이 들어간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BIA 센서를 통해 신체의 전기적 수치를 분석하는 방법으로 체지방을 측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간편하게 체지방을 측정할 수 있다면 운동을 하거나 먹는 거에 굉장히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게 될 것 같아요. 이외에도 심전도나 혈압 측정, 혈중산소 포화도 등등 굉장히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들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많은 분들이 바랬던 무채혈 혈당 측정 기능은 이번에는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원래 갤럭시 워치에는 삼성의 독자 OS인 타이젠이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올해에는 구글의 웨어러블 OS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타이젠이 그동안 호환성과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아왔었는데요. 이번 워치4에서는 OS의 변화로 기존보다는 더 높은 범용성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갤럭시 버즈2입니다. 그동안 유출된 사진들을 보면 기존 버즈보다는 버즈 프로와 비슷한 모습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번에 버즈 프로 2를 예상하셨을 텐데요. 이번에 나올 제품은 버즈 프로가 아니라 플러스 후속작에 가까운 제품입니다. 이번 버즈2의 특징으로는 active noise cancelling을 들 수가 있는데요. 원래는 지원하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소식을 보면 ANC가 들어갈 거라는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아주 강력한 성능을 가진 ANC가 적용되는 건 아닌 것으로 보이고요. 어느 정도 소음 차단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버즈 프로와는 굉장히 유사한 디자인이지만 케이스 디자인이 다소 다른데요. 투톤 컬러의 케이스인데 외관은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안쪽을 보면 안쪽에 이어폰과 동일한 색상으로 깔맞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건 색상인데요. 색상은 블랙, 그린, 퍼플, 화이트 이렇게 총 4가지 색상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케이스에는 500mAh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유닛에는 각각 60mAh가 들어갈 전망입니다. 이 외에도 블루투스 5.2 지원, AKG 사운드 튜닝, 터치 컨트롤을 지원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예상 가격은 17만원 정도인데요. 기존의 버즈 프로보다는 가성비에 중점을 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4가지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제가 또 번외로 또 준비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갤럭시 S21 FE입니다. 일명 팬 에디션이라고도 불리죠. 팬 에디션의 특징은 갤럭시 사용자들이 좋아하는 필수적인 기능들은 대다수가 들어가 있고 조금 덜 쓰는 기능들을 살짝살짝 덜어냄으로써 가성비를 강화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나왔던 갤럭시 S20 FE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번에 갤럭시 S21 FE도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갤럭시 S21 FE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AP는 현재까지는 스냅드래곤 888이 유력하고요. 120Hz가 들어가게 될지 안 들어가게 될지 아직은 정확하지가 않지만 만약 들어가게 된다면 작년 FE의 인기를 넘어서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언팩 행사에서 공개될 5가지 제품, 번외로 FE까지 같이 살펴봤는데요. 언팩 행사를 매년 챙겨보셨던 분들은 좀 안타까울 수도 있는데 이번에 노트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노트를 기다렸던 많은 분들한테는 다소 아쉬울 수도 있는 그런 언팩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삼성이 아무래도 이번 폴더블 폰에 사활을 건 것 같은데 어떻게 나올지 솔직히 좀 많이 기대가 돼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